아, 몇 시야? 어머나, 50분이야. 네, 수고하세요. 뭐, 우산. 우산? 이제 가야죠. 시간이 좀 이리 됐다. 어머, 비 어떡해. Oh my god. 어머머머, 비 진짜 많이 와. 아까보다 더 많이 오네. 어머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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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 어머나, 몰라. 어머, 어머, 비. 어머나! 어머, 비가 이리 많이. 어머! 어머! 아! <laughs> 어머머, 어머머. 비가 이리 많이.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. 어머나, 택시도 안 잡히겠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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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, 바지 다 젖어. Oh my god. 바지 다 젖었어. <laughs> 아, 난 몰라. 아, <laughs> 비가 아까 여기 올 때보다 더 많이 와. 난 몰라. 아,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, 어머, 어머나. 하체 다 젖었어. 난 몰라. 아, 아우, 난 몰라. 아, <laughs> 머리 다 젖었어. 아, 난 몰라. 어머나, 비가. 이게 장난 아니네. 아까 진짜 비 이렇게 많이 안 왔는데 나 샐러드 먹고 나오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. 어머나, 어떡해. 아, 난 몰라. 어머나, 발 다 젖었어. 어머나, 잡아라. 아우, 잡아라. 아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아, 아, 아우, 아우. 아, 아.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. 앞으로 비가 와. 어머나. 아, 아. <laughs> 왜? 왜 남이사? 이렇게 웃든 뭐 저렇게 웃든 니가 무슨 상관이야? 지금 내가 저 비를 다 맞고 있는데. 어머나, 어머나, 이 비 봐라. 어머나, oh my god, oh my god.
어머나, 하체 다 젖었어, 나 지금. 어머, 나 어떡하지? <laughs> 나 하체 다, 비 많이 와. 막 비 많이 와, 비 많이 와. 어머나. <laughs> 외국 사람이 날 쳐다보고 윙크를 하네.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. 아까 나 샐러드 먹을 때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지 않았는데, 샐러드 먹고 나오니까 비가 억수로 많이 오네, 아줌마. 나 하체가 지금 다 젖었어. 맞다. 이런 날에는 포장마차 한 잔 먹어야지. 맞다, 맞다. 아, 하체 바지가 다 젖었고, 지금. <laughs> 너무 웃겨. 웃겨. 나 이 비 오는데 밖에 나와서 방송하는 것도 처음이다. 맞지? 머리 다 젖고 나 오늘 스타일 완전 개꽝 됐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 오늘 스타일 완전 구겨지고 바지 하체 다 젖고 머리 다 풀리고 자꾸 뭐 지브라님하고 무슨 뮤뮤님 무슨 먹는 이야기밖에 안 해. 어? 술 끊었어 나는. 어머, 비 오는 거 봐봐. 끝났다, 야. 어떡하지? 그러니까 나도 반바지 입고 나올 거 그랬다. 지금 하체가 다 젖어버렸어. Oh my 까뚜루 까뚜루 까뚜루. 비가 빗방울이 이렇게 굵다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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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세상에 가뭄은 해결됐겠다. 야. 다행이다. 그래도 비는 많이 와야 돼. <laughs> 술 끊었대. 며칠 안 가겠지만 술을 끊었어. <laughs> 알았어. 그래도 술 끊었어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술 끊었다니까. <laughs> 아니, 그걸 왜 생각하냐면 산불이 나잖아. 산불 나면은 이때까지 키운 나무들이, 나무들이 너무 아깝잖아. 나 그런 게 아까워, 산불 날 때. <laughs> 립스틱 이거 뭐냐면은 아까 말해줬잖아요. 어머! 어머나, 어머나, 바람. 엄마! 엄마! <laughs> 나, 어머, 옆선도 다 젖었어. 나 몰라. 옆 라인도. 어머, 나 몰라. 비가 또 옆쪽으로 오네. 어머나. 에스카다. 에스카다인데 이거 단종돼가지고 안 나와요. 추워라. Oh my god. <laughs> 나 날려가면 어떡해. 어머, 안녕. 네. 어머나. <laughs> 나 몰라.
아, 추워. <laughs> 아, 어머나, 머리 다 풀리고 지금. 어머나. 어머! 바람. 어머나, 어떡해. 날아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머머머, 어머머. 비가 더 많이 와, 어머나. 어머나, 어머나, 내 비싼 가방. 어머나, 나 비싼 가방이 가죽 가방. 다 젖었나봐. 나 몰라. 어머나. 아, 추워. 추워. <laughs> 어머, 어머나. 어머나, 아, 추워. 택시 탈 걸 그랬다, 야. <laughs> 어머나, 나 머리 다 풀렸나봐. 지금 난 못 살겠다. 나 비싼 가방 어떡해. 어머, 가죽. 빨리 닦아야 돼, 가서. Oh my God. 어머나. 내 몸뚱아리보다 비싼 가방. Oh my God. 비가 왜 앞에서 오고 난리야. 어머나. 어머나. 뛰어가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되다. 아이고, 되라. 어머나, 나 머리 어떻게 다 날려. 어머나, 몰라. 머리 다 젖었어. 나 몰라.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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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머, 바람. 어머나, 아! 어머머, 어머머, 바람 어떡하니? 어머나. 어머, 태풍인가봐. 아! 어머나, 머리 다 날려. 어머나, 몰라. 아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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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머, 어머, 나 머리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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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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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 어떻게 몰라. 지금 머리 다 풀리고. 어머나, 바람 왜 이리 많이 불어. 아! 어머, 어머. Oh my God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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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! 바람 불. 어머, 나 머리 다 젖었어. 몰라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목욕탕 갔다 온 느낌이네. 아! 어머나, 나 머리 어떡해. 어머, 어머. 이 자연이 나를 이렇게 망쳐놨어. 어머나. 아까 그 풀 세팅을 갖다가, 어머, 이 노숙자로 만들어놨어. Oh my God. 어머, 난 몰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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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저 바람 너무 많이 분다, 저기. 어머, 나 뭘, 어떻게 봐봐. 어떻게 나. 어머나, 나 걸레 됐어. <laughs> 어머머, 나 어떻게, 지금. 어머, 비운의 여주인공이 돼버렸어요. 이 바람 때문에, 바람하고 비 때문에. <laughs> 어머, 아까 그 모습 온데간데도 없고, 어머, 내 뭐야, 이 자연이 나를 이렇게 망쳐놨어. 어머. <laughs> 머리 다 풀리고, 지금 나 하체, 하반신이 다 젖었고, 머리는 지금, 물에 빠진 생쥐가 돼버렸어. 몰라. <laughs> 그래, 그 소라는 죽었단다. 아까 거기 풍성한 머리에, 그 럭셔리하던 그 소라는 죽었단다, 얘들아. Oh my God. 나 몰라. 몰라, 몰라. 시야, 시야, 시야. 어머나, 이 빨간 종이. 여러분, 저 이제 왔어요. 이제 방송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난 몰라. Oh my God. 어머, 사부야! 어디 가니?
안녕하세요. 커피 마시러 가요.
예.
응. 안녕하세요. 지브라씨 안녕. 뮤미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사브리카, 사브리카.
사프리카 고라부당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커피 사오세요.
네.
커피 사러 갔대요. 어머나, 그러니까. 일단은 나는 방송을 해야 된다. 여기 잠시만. 머리 다 젖었어. 안녕하세요. 어머나, 나 비 다 맞아가 지금 난리 났어, 지금. 비바람에. 이 비바람에 내가 방송을 하고 왔잖아. <laughs> 그런 일이 있어. Oh my God. 네, 이제 방송해야죠, 여러분들. 저 따라온다고 고생했는데 지금 뭘 봐봐, 지금 나. 봤죠?
이 머리 다 젖고, 어? 이 비싼 가방, 닦아야 돼. Oh my god. 이 비싼 가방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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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비싼 가방, 내 유일하게 비싼 가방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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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다 머금고 있네, 가죽이. Oh my god. 머리 봐봐. 아까 그 머리, 그 머리는 어디 갔지? 머리 다 풀려가지고 물에 빠진 생지야. 아, oh my god. Oh my. 지금 다 젖었어. 머리 <laughs> 머리 감고 온 줄. 아, 어머, 왜 이거 다 죽었어. 그 풍성한 그거 뭐 어디 갔어? 그나저나 이 가죽 어떡하지? 비싼 가죽. 가방. 우와, 물을 뭐 유일하게 비싼 가방이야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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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어머니 어떡해. 다 젖었어 가방이. 어머나. 어머 어머, 어떡하지? 휴지를 좀 먹고 와야겠다. 어머, 어떡해. 어머, 가방에 막, 어머, 양가죽이 막 쪼그라드는 거 아니지? 나 상처 안 받아. 저런 걸 상처 받으면 뭐, 벌써, 진짜, 아이고. 아, 저런 걸 상처 안 받아. 상처 받았으면 옛날에 받았지. 맞지? 그리고 머리 봐봐. 지금 무슨 목욕탕 갔다 온 머리다. <laughs> 머리가 다 풀려버렸어요.
여러분들, 나 이제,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방종하고, 또 방송할게요, 여러분. 어머나, 아일라인 다 번졌다, 야. 여러분, 오늘 고맙습니다. 그리고 소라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. 여러분 덕분에 안 날라갔어요. 내 혼자 걸어왔으면은, 날라갔을 거야, 바람에. 맞죠? 아무튼 고맙습니다. 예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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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감사합니다. 두홍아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빠빠이, 지브라 안녕. 그리고 무무애님 안녕. 오늘 하루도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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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빠빠이.